안녕하세요. 팔월 첫째 주 서울학생 굳센뉴스 진행을 맡은 광희초등학교 육 학년 이선아입니다. 지난주 중부지방에 내린 집중호우로 서울에도 많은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더 큰 피해가 발생하지 않길 바라면서 이번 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서울형 혁신학교인 강명초등학교에서는 다양한 문화, 예술, 체육을 활용한 수업으로 학생들이 공부도 즐겁게 하고 있는데요. 부러우시다고요? 이 친구들이 푸름잔치를 열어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다양한 공연과 작품으로 가득 찬 푸름잔치에 임문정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저는 지금 강명초등학교의 푸름잔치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여름학기 동안 학생들이 교육한 활동들을 공연하는 날이라고 하는데요. 그 기대되는 현장, 지금 바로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명초등학교는 이번 연도에 개설된 혁신학교인데요. 혁신학교란 딱딱한 교육보다는 예체능 위주의 보다 자유롭고 말 그대로 혁신적인 학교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발표회뿐만이 아니라 다른 학교와 다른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굉장히 그냥 학교 끝나면 학원 공부하고 뭐 이런 거에 너무 이렇게 집착돼갖고 애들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자유분방스럽고 어, 학교 가는 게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 조금 걱정도 사실 있- 있어요. 좀 공부를 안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있는데, 근데 전체적인 분위기가 과학적인 사고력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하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희 부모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고요. 전체적인 분위기에서는 굉장히 좀 다이나믹하고 좋은 학교다. 즐겁게 애들이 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을 좀 피부로 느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날 발표회엔 많은 학부모님들이 와주셨는데요. 춤, 악기 연주, 그리고 창의음악이라는 독특한 발표 등 각 학년 학생들이 모두 발표회에 참여했습니다.
어, 오늘 저희 발표회는 어, 발표를 위한 발표를 하지 말자. 그리고 뭐 밖에서 사교육으로 배운 거를 발표하지 말자. 그리고 교육과정에서 운영하는 대로 공부 시간에 선생님하고 같이 한 거를 그대로 발표하자. 이런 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동안에는 특정하는 몇 명 아이들만 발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모든 아이를 무대에도 올려보고 보니까 정말 우리가 하길 잘했구나. 그리고 아이들도 기뻐하는 모습, 그다음에 선생님들도 하나 전부 다 모두 참여하는 모습 보면서 굉장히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돼서 기쁩니다.
또한 학생들뿐만 아니라 선생님들도 모두 참여해 함께 즐기는 모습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어, 정말 사회자를 한 건 정말 의미가 있었고요. 아, 그렇게 떨리진 않았고 재미있었습니다.
하기 전에는 긴장됐는데 하고 나니까 뿌듯했어요.
제가 서 있는 이곳은 학생들의 작품을 전시해 놓은 복도입니다.
이렇게 아이들의 작품들은 복도와 계단 벽 등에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수업 시간에 만든 아이들의 창의적인 작품이 많이 돋보였습니다.
생각보다 애들이 너무 작품이 기발하고 아이디어도 독특하고 재밌었고요. 선생님들도 많이 준비하신 것 같고 아무튼 잘 봤습니다.
네, 오늘 여기 광명초등학교에 와서 댄스 그리고 또 창의음악 너무 인상 깊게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작품들 보면서 어, 아이들이 손길이 느껴져서 참 좋았습니다.
네, 우리 학교가 이천십일 년 삼월 일일 날 개교를 했습니다. 에, 열심히 이제 여러 활동을 했지만 특히 그 문예체 중심의 그런 그 활동들을 중심으로 열심히 해왔어요. 어, 그동안 활동한 거를 나름대로 그냥 그대로 보여주자. 아동들 스스로가 이렇게 잘할 줄은 몰랐거든요. 어, 불과 몇 개월 만에 어떻게 저렇게 화음이 이루어지고 그만 그 가야금 연주라든지 창의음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등등을 자기 스스로 이렇게 전체적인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자체에 대해서 저 스스로 놀랍고 우리 애들은 무한한 가능성을 내가 엿볼 수 있었어요. 정말 행복을 느낍니다. 우리 애들이 행복한 아이들이구나 느끼면서 앞으로 학교장으로서 더욱 적극적으로 지원해야겠다는 그런 다짐을 했습니다.
광명초등학교는 이번만이 아니라 평소에 학생들이 배우는 것들을 정기적으로 선보일 것이라고 합니다. 아이들이 웃으면서 즐기는 모습을 보니 너무 좋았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혁신학교가 많이 생겨서 아이들이 자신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울학생 굳센 방송단 임문정이었습니다.
더위를 피해 바다로 계곡으로 떠나는 휴가길. 막히고 멀어서 포기한 친구들이 있지 않나요? 도심 속에서도 여름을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어딘지 궁금하시다고요? 굳센 방송단이 도심 속 휴가지 캠핑장을 취재하였습니다.
찜통 더위에 전국에 폭염특보가 내렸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날씨가 계속 지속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무더위를 피해 여름 휴가를 이용하여 바다로 놀러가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다까지 갈 여유가 없거나 가까운 곳에서 여름을 즐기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 많은 캠핑장과 휴양림들이 문을 열고 있습니다. 같이 가실까요?
서울대공원 자연캠프장은 수도권의 캠핑장 중 가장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 교통이 용이하며 인터넷으로 예약하면 텐트와 장비 대여, 취사가 가능하고 근처 농구와 배구 코트도 있어 자연휴양과 함께 가족들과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서 물이 깨끗해서요. 가재도 잡을 수 있고 여기 농구장도 있고 족구장도 있어서 좋았어요.
우리 가족들이랑 같이 나왔는데요. 이게 그 저기 오니까 어 가재도 잡고 어 우리 가족 친구들이랑 이게 같이 이게 모여 모여서 아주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됐는데 참 즐겁게 생각합니다. 개인 캠퍼를 이렇게 인터넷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기회 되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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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구들 아니면 우리 친척들 해갖고 한 번 더 한번 올 예정입니다.
가족과 함께 그런 추억을 남기려고 왔습니다. 네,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공기도 많, 공, 공기도 좋고 그래서 그런, 조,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이쪽에 저희들도 이게 잘 몰랐었는데 대공원 그러면 보통 이제 놀이시설, 동물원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우연찮게 그 야외, 야외 그 캠핑장이 있다라는 정보를 들어서 오늘 처음 와봤는데 와보니까 뭐 텐트도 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자연이 같이 어울려질 수 있는 공간이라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잘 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저희 식구들하고 한번 같이 또 한번 오고 싶어요. 애들이랑 같이 해서.
지금까지 서울 굳센 방송단 방송의 역사를 새로 쓰는 공칠일칠의 손다희 기자였습니다.
방학은 평소 학업으로 미뤄두었던 자신의 꿈을 위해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시간인데요. 여러분은 자신의 꿈을 위해 무엇을 하면서 방학을 보내고 있나요? 학생교육원에서는 영상 제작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위해 영상 캠프가 열렸는데요. 이번 영상 캠프에 참가하여 이 등을 수상한 굳센 방송단 김재영 피디의 수상작을 함께 감상하시죠.
Yeah. 이천십일 무한도전 서해안 고속도로 가요제 준비됐습니까? Are you ready? 처진 달팽이 이적 and 채사. One, two, three, go! 와요 예쁜 그대 몇 명이서 놀러 왔나요? 사양 말고 한잔해요. 모든 것이 그대 거예요. Check this out. 사실 나는 킹카였어. 형들이랑 놀러가면 웃긴 말만 해댔지만 사실 나는 킹카였어. 이제 와서 생각하면 지나고 돌이켜보면 그 누구도 몰랐지만 사실 나는 킹카였어. 아 yeah. 나인틴 나인티원 압구정 날라리. 연락처는 받았지만 사실 별로 맘에 안 들어. 애프터는 기대 마요. 이 바닥이 그런 거예요. 사랑을 꿈꾸지 말아요. 나 같은 킹카는 너무 바쁘니. 뜨겁게 셔츠가 젖을 때까지 압구정 로데오. 돈이 없어도 오늘만은 날라리.
안녕하십니까. 서울학생 굳센방송단 최한엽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중부지방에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는데요. 특히 서울시 서초구에 있는 우면산의 산사태로 인하여 인근 주민들의 피해가 컸습니다. 공무원들과 군인들, 그리고 주민들의 작업으로 빠르게 복구되고 있습니다. 학생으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복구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보는 마음가짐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소식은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이 주목해야 할 소식입니다. 이천십삼 년도 대학 입시부터 수험생들이 사 년제 대학 수시 모집에 지원할 수 있는 횟수를 오 회로 제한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소질과 진로에 관계없이 원서부터 내고 보는 것을 막고 이에 따른 학부모의 전형료 부담을 줄이겠다는 취지라고 하는데요. 그러나 학생의 선택권을 침해할 수 있다는 반론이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의 상황을 잘 지켜보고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문화 소식입니다. 지난 유월 사일부터 시작하여 구월 이십오일까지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에서 프랑스 오르세 미술관전이 진행되고 있다는데요. 고흐의 별밤과 화가들의 꿈이라는 부제하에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유명 화가들의 작품이 전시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유명한 작품들을 직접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평소에 학교 생활에 바빠 문화생활을 즐기기 쉽지 않은데요. 방학이니 잠시 여유로운 마음으로 책에서나 볼 수 있었던 작품들을 감상하러 꼭 한번 시간을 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서울교육뉴스 주간 소식의 최한엽이었습니다.
어린이들의 꿈과 상상력을 심어주는 월트 디즈니사의 월트 디즈니는 꿈을 이루고자 하는 용기만 있다면 모든 꿈을 이룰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꿈을 위해 용기 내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선아가 진행한 팔월 첫째 주 서울학생 굳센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